네, 안녕하세요. 킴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죠. 어, 블로그 상위 노출이 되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운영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검색 엔진 블로그 영역에 상위 노출이 되기 위한 조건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준최적화가 되어야 한다는 건데요. 준최적화 블로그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기간은 얼마나 걸려야 하는지, 또 어떤 방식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지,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세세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최적화란 무엇일까요? 네이버 포털에서 지정된 블로그 운영 지수를 의미하는데요. 네이버에서는 블로그 각각의 점수를 매기는데 그 점수가 일정 상위 노출에 가능한 기준에 도달하는 것을 바로 준최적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준최적화 기준 점수에 도달하게 되면 중급 이상의 키워드도 물론 상위 노출이 가능하고요. 또 바로 광고용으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광고주분들이 이 준최적화 블로그까지 도달을 하지 못해서 대행사의 블로그를 의뢰를 하기도 하는데, 대행사의 블로그를 맡긴 광고주들 중에서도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대부분 컴플레인 사례들이 많이 이제 발생을 하는데요. 이유는 원하는 만큼의 상위 노출이 되지 않아서 그냥 돈만 날리는 그런 사례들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광고주가 있다면 우선 대행사에 의뢰하지 마시고요. 직접 한번 운영을 해보시고 그래도 안 된다면 대행사를 잘 알아보시고 맡기시는 것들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준최적화가 되면 그때부터는 글 쓰는 것과 예전에 올렸던 것도 상위 노출이 되면서 방문자도 확실히 늘어나게 되고 매출로도 좀 이어지기 마련이죠. 자, 그렇다면 준최적화되는 기간이 얼마나 소요될까요? 자, 일반적으로 최적화 블로그는 이천십오 년도 기준으로 아무래도 잘 나오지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준최적화 블로그까지 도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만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상위 노출이 가능한 준최적화 블로그의 경우에는 짧게는 한 달 반에서 길게는 두 달에서 한 두 달 반 정도 보통 잡고 있고요. 준최적화 블로그는 일 차와 이 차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일 차 준최적화까지 도달을 한다면 월간 조회수 약 천 회 정도, 어, 그 정도 미만 키워드까지는 포스팅만 잘 해주시면 노출이 가능하고요.
뭐 성공 사례를 보면 글만 어느 정도 잘 쓰게 되면 일주일 이내에도 일 차 준최적화가 돼서 세부 키워드까지는 노출이 잘 되는 그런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준최적화를 평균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최적화 전 단계인 준최적화 블로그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차 준최적화 블로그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미지 편집. 블로그 포스팅을 하실 때 가급적이면 직접 찍은 사진 위주로 올려주시고요. 만약에 직접 찍은 사진이 없거나, 어, 인터넷에 올라간 무료 이미지 사이트를 이용하실 때는 반드시 이미지를 간단하게 편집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이미지가 반복적으로 중첩이 되거나 동일한 패턴의 포스팅을 하시면, 어, 지금 당장은 문제가 없더라도 나중에 문제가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포토샵 기능은 일반적으로 포토샵을 배우지 않고서는, 어, 편집이 다소 어렵기 때문에 초보자도 누구나 활용 가능한 포토스케이프라는 편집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다운받으셔서 만약에 무료 이미지를 활용을 하실 거면 포토스케이프를 통해서 또 여러 이미지들을 일괄적으로 편집을, 어, 해주시기도 하고 또 액자도 넣어주시고 파일명도 바꿔주시고 뭐 그런 방식으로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약 한 이 분 정도만 활용하시면 누구나 쉽게 편집이 가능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무료로 다운을 받으셔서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 스토리텔링입니다. 내용의 경우에는 직접 스토리텔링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디 나와 있는 글을 그대로 옮기시는 것보다 키우실 때는 직접 후기 개념으로 적어주셔도 되고요. 관심 있어 하는 분야의 전문적인 내용을 또 정보성으로 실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가급적이면 전문 분야를 선택하셔서 글을 제작해 주시는 것도 좋은데 본인의 특정 컨텐츠가 없는 분들이라면 그냥 몇 가지 주제를 정하셔서 올려주시는 것도, 어, 괜찮습니다. 주제가 꼭 전문적이지 않더라도 지금 키우는 블로그가 최적화 블로그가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주제를 섞어서 작업을 해주시면 준최적화 블로그까지는 충분히 도달이 가능하고요. 자, 세 번째, 일 일 일 포스팅입니다. 가급적이면 일 일 일 포스팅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빼먹는다고 해서 뭐 딱히 문제가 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오히려 문제가 되는 부분은 하루에 많은 양의 포스팅을 하는 경우에 문제가 발생이 될 수도 있는데, 그래서 대행사의 경우에는 일 일 일 포스팅 이상은 하지 않습니다. 하루에 많은 포스팅을 발행을 시킬 경우 과다문서로 네이버에서 필터링 과정을 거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일 일 포스팅이라는 것은 꼭 일 일 일 포스팅을 해야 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하루에 많은 양의 포스팅을 제한시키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욕심이 과하면 최악이 마련이죠. 만약에 욕심이 있다면 블로그를 두세 개 정도를 같이 키우셔서 포스팅을 좀 분배를 해주시는 것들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하루에 블로그 하나에 많은 양의 포스팅은 가급적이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발행 후 수정 불가. 글을 작성하고 포스팅을 발행하였다면 수정은 가급적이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수정이 필요하다면 그냥 삭제를 하시고요. 다시 올려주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잦은 수정으로 인해서 블로그가 뭐 칠십이 시간 저품질에 빠지거나 또 블로킹, 그러니까 블라인드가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발행하기 이전에 미리 보기를 통해서 혹시라도 수정사항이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보시고 그리고 발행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발행 후 수정하는 일이 없도록 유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이버에서 칠십이 시간 저품질 키워드로 검색하시면, 어, 정보가 많이 나오니까 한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준최적화 블로그까지 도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일반적으로 준최적화 블로그에 도달하게 되면 월간 조회수 약 사천에서 오천 건 이상의 키워드도 글만 잘 쓰고 또 적용만 잘 시킨다면 충분히 상위 노출이 가능합니다. 지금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상당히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다 보면, 어, 기준치에 도달할 때가 있습니다. 거기까지만 올라가면 블로그로도 충분히 매출과 연결시킬 수 있으니까 잘 한번 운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